비연, 수백 번도 더 치료했던 병증이다. 급성 부비동염입니다.
네? 그게 뭔데요?
사람의 얼굴이란 말 그대로 어리기 뜬 굴이라는 뜻이지요. 얼은 불꽃 같은 마음이요. 굴은 시원하게 식히는 곳인데 그 굴이 콧물에 의해 길이 막히게 되니 그러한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laughs> 골짜기에 서면 바람이 불어와 시원해지듯 합곡은 코에 시원한 바람을 불어넣어주는 곳이지요. 열결은 벼락을 치는 곳입니다. 벼락과 천둥이 치면 공기가 맑아지듯 공기를 호흡하는 코를 열결이 청소를 해주는 것이지요. 영향은 향기를 반가이 맞이한다는 뜻으로 코가 냄새를 잘 맡도록 해주는 곳이고, 상성은 별이 조롱해지듯 <laughs> 마음의 별빛을 더해 머리를 밝게 한다는 뜻입니다.
귀 쏙쏙 박힌다. 응?
자, 이제 코 속에 침을 찔러 넣어 막힌 곳을 뚫어주면 코가 시원해질 것입니다. 사람의 몸은 자연과 열리면 살고 닫히면 죽는 것이지요. <laughs> 자, 어떻습니까?
와, 머리가 시원해지면서 막혔던 코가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눈도 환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코피. 왜 이래요, 선생님? 이거 왜 이래요?
아유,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럴 리가 없는데.
사람 살려!
바세린 꺼주세요. 고개 뒤로 하지 마시고 앞으로 숙이세요. 입에 들어온 피는 삼키지 마시고 뱉으시고요. 환자 머리 올리고 얼음찜질 해주세요. 어떻게 된 겁니까?
늘상 하던 대로 했던 것뿐인데.
차트 좀 줘보세요.
이 환자 아스피린 장기 복용 중인 환자입니다.
아, 뭐요?
아스피린은 항혈액 응고제라 함부로 사혈하면 안 되는 거 몰라요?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